아니 요즘 왜 이렇게 제 눈에 체험단 신청 페이지가 이렇게 잘 보이는지 모르겠어요. 며칠 전에 핸드폰으로 이마트 쓱배송 장을 보고 있었는데 배송비만 내고 제품을 받아서 써볼 수 있는 선착순 이벤트를 봐버린 거예요. 이걸 못 봤으면 모르겠는데 봐버렸는데 어떻게 결제를 안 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바로 결제 go go. 근데 배송비 체험단이라고 해서 삼천 원만 딱 내는 줄 알았는데 네 개를 신청했거든요. 근데 네 개를 다 따로 결제하더라고요. 그래서 만 이천 원 들었습니다. 근데 원가를 보니까 하나에 팔천구백 원씩 판매 중이에요. 그래서 완전 득템했다. 친구들도 알려줄걸 후회를 했죠. 다음에 발견하면 바로 알려줄게 얘들아. 댕기머리 샴푸 진짜 저희 부모님이 너무 애정하는 샴푸라 가지고 댕기머리 좋다는 거는 웬만한 한국 사람이면 다 들어보지 않았을까요? 근데 그 회사에서 스킨케어를 출시했다? 이건 그냥 믿고 써야 되는 거 아닙니까? 가격도 착해 세상에 팔천구백 원. 박스를 오픈해봤더니 어머 세상에 이게 무슨 향수가 들어있는 줄 알았어요. 이거 스킨병이 너무 깔끔하고 예쁜 거예요. 모든 화장품이 그렇듯이 뒷면에 제품 정보가 기입되어 있는데 이 옥의 티가 하나 있네요. 이 어릴 때 하던 그 워터 게임기? 그 물 넣고 이렇게 버튼 누르는 거 있잖아요. 뭐 그거 하는 거 같고 재밌네요. 급해서 반대쪽에 스티커를 붙이셨나 보다. <laughs> 네, 석류 추출물 스킨부터 발라보겠습니다. 석류 향이 열자마자 확 날 줄 알았는데 난다고 하기도 민망할 정도로 정말 연하게 한방향이 나네요. 냄새 자체가 그냥 없는 수준인데 굳이 굳이 무슨 향이 나냐 물어보면 한방향인가 싶을 정도로 납니다. 엄청 가벼워요, 향도. 인삼 추출물 스킨도 한번 써봅시다. 이게 투명한 색깔이라서 꼭 인삼주 같네요. 이것도 석류랑 똑같은 향과 제형입니다. 색만 다르고 똑같아가지고 성분을 다시 보니까 네 가지가 다 들어간 추출물 성분만 다르고 나머지 성분은 다 같네요. 근데 전 성분이 세 가지밖에 안 돼요. 이건 진짜 minimalize의 끝이다. 정말 필요한 것만 넣고 자질구레한 거 다 뺀 것 같아요. 병풍 추출물 스킨도 다른 거랑 향과 제형이 다 똑같습니다. 그냥 개인이 원하는 추출물로 골라서 쓰셔도 무방할 것 같아요. 쑥 추출물 스킨은 아무래도 쑥향이 세다 보니까 쑥향이 조금 나네요. 진하지는 않고 은은하게 나는 게 저는 취향이 맞아요. 저는 쑥 좋아하거든요. 그리고 이게 제형도 완전 물 스킨은 아니고 유분기가 살짝 도는데 끈적임이 전혀 없고 엄청 산뜻한 느낌이에요. 그래서 이거 건성이나 나이 있으신 분들이 쓰면 진짜 좋겠다 싶네요. 그리고 그 특유의 그 화장품 냄새 싫어하시는 분들도 좋을 것 같아요. 냄새가 거의 없어가지고 되게 깔끔한 냄새예요. 향이라고 말하기도 조금 그렇고 냄새? 또 요거 조금 테스트 해봤다고 또 어느새 손등이 포들포들해졌네요. 아주 좋아요. 제가 앞자리가 삼자 들어서면서 어렸을 때는 유분이 폭발했던 지성 피부였거든요. 근데 이게 조금 건조해지기 시작했거든요. 또 이렇게 저렴한 가격에 또 마침 보습에 좋은 스킨 써보게 돼서 기분이 좋네요. 인생 화장품 만나는 거 쉽지 않은데 저렴하게 득템하게 돼서 더 좋은 것 같아요. 두리화장품 번창하세요. 안녕!